이 등급 말들의 천육백 미터 경주 부산 경남의 육 경주 출발했습니다. 전체 고른 출발 속에 먼저 선두그룹 노리는 말은 아르크투루스입니다. 아르크투루스와 멀로 기수, 바깥쪽에서 라이트 스토리와 최상현 기수, 안쪽에서는 금화 디스팅션과 진경 기수가 이 위권까지 노려나오고 있습니다. 선두는 아르크투루스와 멀로 기수입니다. 일과 이 분 일 마신차, 이제 이 마신차까지 단독 선행에 나서 있고, 라이트 스토리와 바깥쪽에서 구 번 미스터 키맨과 오 번 플라잉 더 챔프, 안쪽에서는 일 번 금화 디스팅션과 이 번 캡틴 골드, 외곽에서는 톱파이어와 안쪽에 사 번 윈드위너, 뒷선에는 비제이 치프와 최하위로는 판타스틱 필드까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선두는 아르크투루스가 지켜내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 격차를 일 마신까지 좁혀내고 있는 금화 디스팅션입니다. 외곽에서 라이트 스토리와 최상현 기수, 한가운데서는 미스터 키맨이 김혜선 기수와 함께 사, 오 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 플라잉 더 챔프와 최은경 기수, 톱파이어와 모준호 기수까지 순위를 속속 끌어올리는 가운데 외곽에 감아 나오는 판타스틱 필드와 김동현 기수까지 모습 보이면서 격차 좁혀진 채로 직선주로 바라봅니다. 금화 디스팅션과 진경 기수, 바깥쪽에는 라이트 스토리와 최상현 기수, 이때 안쪽을 파고드는 미스터 키맨과 김혜선 기수, 외곽에서는 판타스틱 필드와 김동현 기수까지 선두그룹 혼전 속에서 안쪽 미스터 키맨과 김혜선 기수, 바깥쪽에는 판타스틱 필드와 김동현 기수입니다. 안쪽과 바깥쪽에서 각각 선두를 노리는 두 마리, 미스터 키맨과 판타스틱 필드 두 마리의 싸움 계속되고 있습니다. 바깥쪽 판타스틱 필드와 김동현 기수가 더욱더 거센 걸음으로 안쪽 미스터 키맨을 넘어서면서 단독 선두 판타스틱 필드와 미스터 키맨, 삼 위로는 금화 디스팅션까지. 육 번 판타스틱 필드와 구 번 미스터 키맨, 일 번 금화 디스팅션까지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육 번, 구 번, 일 번 세 마리 앞섰던 천육백 미터 이 등급 경주. 이번 경주 직선주로에서 바깥쪽을 노렸던 판타스틱 필드와 안쪽을 노렸던 미스터 키맨. 결국 바깥쪽 육 번 판타스틱 필드가 앞섰습니다. 삼 위로는 일 번 금화 디스팅션, 사 위로는 십 번 톱파이어, 오 위로는 팔 번